껴안아? 푼다고? 로이사는 빵 한 조각도 못 들어올리고 마리아노의 코 모양은 꼭 으깨진 파파야 모양처럼 보이는데 너 지금 제정신이야? 어, 이사 언니 <laughs> 화가 좀 많이 난 것 같은데 화를 가라앉히는 비법이 뭔 줄 알아? 따뜻한 포옹이야. 당장 나가. 난 모든 게 완벽했었어. 할머니도 기뻐하고 가족들도 행복했다고. 정말 더 착한 동생이 되고 싶어? 그럼 내 인생을 망친 것에 대해서 사과부터 해. 어서 해. 사과를 하란 말이야. 내가 정말 잘못했어. 이렇게 세상 잘난 언니를 둬서 나가. 잠깐! 으, 알았어! 내가 사과하면 되잖아! 언니의 인생을 망치려고 그런 게 아니야. 너 주변 문제가 있다고! 이, 이기적이고 혼자만 잘난 공주! 이기적이라고? 나는 이 집안에서 완벽함이란 틀 속에서 평생을 갇혀 살았어. 근데 말 그대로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? 이를 망친 것밖에 없잖아. 내가 망친 거 없어. 그 멍청한 미남이랑 결혼하면 될 거 아니야. 나 그랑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야. 가족들을 위해서 하려던 거란 말이야.